네, 오늘은 태평가 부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지는 부분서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손 폈었죠? 자, 오른발 안고 왼발 배꼽 앞에 손이 내려가고 떠서 뒤로, 떠서 앞으로, 펴서 어 감았습니다. 아이 채고 어이 감고 오른발 왼발 내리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돌려 안고 챘다. 둘, 셋, 넷, 넷. 자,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턱, 억 누르면서 셋, 넷, 넷, 갔어 던지면 제 내려가죠. 둘, 셋, 넷, 하나, 빨리 둘 놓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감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에 하나, 아 누르고 여기서 살짝 보면서 감아줬습니다. 한시 방향 그대로 뒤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오왼 오른발 하면서 열한 시 방향 왼오 한시 방향 어이 걷고 걷고 어이 가서 피고 던졌습니다. 한시 방향 던졌죠? 그대로 어 사선을 보고 내 손 따라갑니다. 아이 사선을 보고 그대로 사선 뒤로 앉아주고 이제 손이 오른손 쪽으로 시선이 갑니다. 그래서 같이 똥! 엉 눌러주고 왼발에 얹어줬어요. 감고 감고 감아서 어 얹어줬는데 여기를 감을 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제, 뒤집어졌죠? 그대로 올라갔어요. 여기를 밀면서 감아줬습니다. 다시 왼발을 왼손을 밀면서 등을 맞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뒤집어지고 둘 채고 감아졌다. 하나 아, 감고 왼발 가서 던져 놓고 걷고 걷고 잔걸음 가서 왼발 떵, 엉쿵, 응 같이 눌러서 응 올라가고 하나, 아, 둘, 울, 셋, 엣 들어줬죠? 거꾸로 돕니다. 오른발 놓고 왼발 할 적에 이게 뒤집어졌어요. 왼발에 뒤집어지고 얹으면서 셋, 넷, 넷. 그 다음에 하나, 둘을 이렇게 해서 올립니다. 둘, 그대로 펴. 셋, 넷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을 보셨죠? 그런 다음에 안에 보고 밖에 보고, 자, 손은 그대로 채면서 왼발에 왼손. 그렇죠? 그래서 감고 감고 돌려서 왼발에 오른손 앞에. 자, 오른왼 오른손. 자, 왼오른 왼손. 자, 정면을 바라보면서 둘, 빨리 다다당당 셋, 넷. 에. 자, 그 다음에는 앞으로 오른발을 갑니다. 쭉 갔다. 아, 감아주고 왼발에 뒤로 찍고 어이, 셋, 넷. 또 한번 찍었을 때 뒤로 손이 뒤집어지고 둘, 셋, 앤, 넷, 에. 왼발이 가면서 왼손, 자, 오른발을 찍습니다. 살짝 찍으면서 거꾸로 돌아요. 셋, 넷, 걷고 걷고 장걸음 주루루루루루 오른발 감어 하나, 둘, 셋, 앤, 넷, 하나, 아, 둘, 셋, 이쪽으로 오른발에 왼손, 왼발에 오른손 감고 한 개 감고 두 개 감고 셋, 셋 가무치. 오른발에 양손을 탁 붙이면서 손이 바뀌어집니다. 수건 집은 손이 어이 더더덩덩 셋, 넷, 하나, 아, 둘, 셋, and, 넷. 자, 이 그 다음에는 일어나면서 음악이 끝난 후에 왼발, 오른발, 왼발 하면서 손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 한시 방향으로 그대로 손이 올라가면서 발이, 오른발이 턱 하면서 이렇게 퇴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어, 제가 어, 영상에서, 먼저 영상에서는 요건 안 했지만 이렇게 마무리는 춤은 그런 것 같아요. 처음과 끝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이렇게 던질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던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한시 방향으로 그냥 올라가서 그대로 던지면서 오른발이 가면은, 그리고 시선이 이렇게 했을 적에가 가장 어, 아름다운 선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어, 다음 주에는 음, 성, 어, 성주풀이 입춤, 그거를 A, B, C로 나눠서 또 알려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